어, 항상 반복적으로 말씀드립니다만, 음, 그 격이라고 하는 거는 어쨌든 그 팔자의 기본적인 구조, 어, 이거를 파악해 들어가는 거다. 아, 그래서 기본 기준이 되는 거는, 음, 어쨌든 그 기존 고서의 텍스트 중에 자평진전의 관법, 논법에 근거를 합니다. 음, 근데 뭐 이 격을 파악하고 이해한다라고 해서 팔자의 모든 부분이 다 아, 이렇게 그 이해가 되고, 어, 뭐 이렇게 설명이 되고 그런 거는 아닙니다. 아, 근데 어쨌든 어, 처음에 팔자에 진입을 하는데, 해석에 진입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어, 항상 그 이렇게 격이 이루어지거나, 아, 또, 어, 이루어지지 않거나, 아, 그러면 원국에서 이렇게 이루어졌고 이루어지지 않은 거, 우리가 흔히 성격이다, 패격, 파격, 패격이다 이렇게 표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고정불변하게 예, 끝까지 계속 가는 거냐? 그게, 예, 그건 아니고, 어, 운에 의해서, 어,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죠. 어, 어, 흔히 우리가 그 팔자 자체를, 사주 팔자 자체를 그 체의 영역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어, 이 팔자에 작용을 하는, 음, 그 이 운을, 여기서 운을 얘기하는 거는, 아, 대운을 얘기합니다. 세운을 얘기하지는 않고, 그래서 대운에 의해서, 어, 물론 대운이나 세운에, <clears throat> 세운에 의해서, 어, 팔자가, 어, 그 영향을 받죠. 어, 그래서 흔히 보면 이 팔자 자체를, 어, 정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팔자의 예, 작용력을 가하는 이 대운이나 세운을, 어, 움직이는 요인, 동하는 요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것도 편차가 있어요. 그러니까 원국이 자체가 본래가 이렇게 동적인 구조로 돼 있느냐, 원국 자체가, 어, 아니면 이렇게 정적인 구조로 돼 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다릅니다. 뭐 이를테면 정적인 구조라고 하면, 어, 그러니까 동적인 구조라고 하면, 어, 이를테면 뭐 이렇게 형충이 많이 이루어져 있다든지, 천간지지가 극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든지, 아니면, 어, 양간 위주로 이루어져 있다든지, 아니면 지지가 인신사회의 생지 위주로 이루어져 있다든지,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어때요? 동화할 수 있는 구조들을, 그 인자들을 많이 갖고 있는 것들이에요. 반대로 뭐 왕지라든지 묘고지라든지 음간 위주라든지 형충, 어, 파해가 좀, 음, 적고, 그렇죠? 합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든지, 이런 구조들은, 어, 상대적으로 정한 구조로 돼 있다. 근데 어떻든지 간에 체의 영역에서, 어, 전체적으로 체는 그대로 갖춰져 있는 거죠. 어. 만약에 올해가 갑진년이다라고 하면 천간에 무토나 경금이 있는 구조들 아니면 기토가 있는 구조들은 충과 극과 합에 의해서 그, 그 글자들이 반응을 합니다. 음, 지지로는 어때요? 가장 그렇죠? 지지. 그러니까 진술충미가 다 토인데 진토는 술토하고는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죠. 그러니까 이런 글자들이 천간의 구조가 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 그 위치에 따라 가지고 어디에 따라서든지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이런 바뀌 반응을 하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들이 아, 만약에 대운에서 온다라고 하면 대운은 어, 십 년을 이렇게 주관을 한단 말이죠. 그렇죠? 어, 그럼 십 년 동안에 이런 대운에 의해서 어, 이렇게 변화할 수 있는데 아, 흔히 이 격의 입장에서 대운을 고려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 격이 나오는 자리는 연월일시 중에서도 월지잖아요. 그렇죠? 월지는 반드시 지장간이 있습니다. 원국에서 지장간에 있는 장간의 내용물이 천간에 투간이 돼서 뭔가의 역할을 극명하게 뚜렷하게 하는 구조들이 있고, 아니면 그냥 지장간에만 내재되어 있는 그런 구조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뭔가 운에서, 운에서 천간의 글자가 지장간에, 월지 지장간의 글자가 투간이 되면 팔자 내에서도 천간은 동하는 글자고 지지는 정하는 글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지지의 글자는 대시이성한다. 때를 기다려서 이렇게 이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천간의 글자들이 대운에서 오면 지장간의 글자들하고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물론 지장간이 연지도 있고 월지도 있고 시지도 있기 때문에, 일지도 있고 시지도 있기 때문에 다, 다 반응을 해요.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데, 특히 월지 관련 반응을 하는 것은 무엇으로 해석하냐면, 월지는 격에서 오는 거고, 그렇죠? 이거는 인생의 진로, 방향성, 직업, 뭔가 사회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의도, 의향, 의지 이런 부분들이 반응이 되기 때문에 그 다른 부분보다도, 다른 지에서 올라오는 것보다도 반응 연결되는 것보다도 어때요? 그 영향력이, 파급력이 체감되는 것이 크다라는 거예요. 어, 그런 부분으로. 그래서 어, 이렇게 운에, 운에 의해서, 대운에 의해서 그 이렇게 바뀌어진다. 어. 근데 이, 이 뭔가 이렇게 성격이 되고 변격이 된다라는 것이 어, 뭔가 천간의 생극제화에 의해서 바뀌어지기도 하고, 이를테면 만약에 정관격이다. 음. 이를테면 갑목, 갑목일간이, 그렇죠? 어, 갑목일간이 유월에 갑목일간인데, 예, 운에서 아니면 첫 원가, 원국에서 신이 투간이 돼 있다. 근데 운에서 이를테면 정이라고 하는 상관운이 오면 이거는 그 동안은, 그동안은 성격의 명이었지만, 음? 음, 어때요?
이 대운 동안 많은 파격이나 패격이 된다라는 거예요. 음, 파격이나 패격이 된다라는 거는 내가 안정적으로 누릴 수 있는, 누리려고 했던 이러한 어, 정관적인 직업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그 대운 내에서는 허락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단 이것도 이러한 이렇게 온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을 막아줄 수 있는, 음, 막아줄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임수나 임수나 어, 계수가 원국에 투관이 돼 있다든지, 그럼 온다라고 하더라도 어때요? 어, 이렇게 그 어, 정화가 어, 상관이 올, 들어오, 운에서 들어오더라도 정임합으로 어, 수극화로 해가지고 이걸 막아준다라는 거지. 아니면 하다못해 어때요? 음, 무기토라고 하더라도 토생, 화생토, 토생금으로 연결되는. 근데 이런 인자가 없다라고 하면 본인이 체감도가 큰 거예요. 어, 굉장히 이 직에 대한, 음? 어떤 그 포지션에 대한 등락이 상당히 커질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때에는 성격됐던 명이 파격이 될 수도 있다. 음. 그래서 원국의 동태를 보고 그 사람이 포지션의 높낮이, 등락, 변화에 이렇게 작용하는 민감도 이런 거를 가늠을 하는 거예요. 나머지 글자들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가지고 성격되기도 하고 변격되기도 한다. 운에 의해서 이렇게 바뀌는데 특히 천간은 생극제화로 오고 지지, 지지에서는, 지지에서는 합평충 파해가 있는데 특히 지지 에너지가 천간에 작용을 미치는 거는 어, 이렇게 그 육, 삼합의 에너지가 있습니다. 삼합 에너지. 음. 나머지 지지에 육합도 있고 암합도 있고 형도 있고 충도 있고 한데 어, 특별하게 격의 성패나 변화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음? 예, 지지의 삼합이, 지지의 삼합이 천간에 영향을 미친다. 아, 물론 글자 자체로 보면 지지의 작용력이 뭐 이를테면 그 신사라든지 정해라든지 이런 글자들은 어, 이게 볼, 이게 본래 그렇죠? 지지가 합에 의해서 수극화, 화극금 이런 작용력이 있거든요. 이건 조금 어, 이게 협의로 따져나가는 부분들인데 크게 지지의 글자들이 이를테면 어, 예를 들어서 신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진이 온다든지 올해 같은 경우 진이 왔, 왔겠잖아요. 그렇죠? 그럼 뭔가 원국에 신자진이 있거나 아니면 원국의 신자, 신자의 이런 반합의 구조가 있는 경우들은 일간 대비 십성이 다 달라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그러면 이 진이 와가지고 이렇게 합력을 구성을 해요. 합력을. 그럼 이 지지의 땅에 떨어져 있는 지지의 이런 합의 국의 기세들이 지지의 합 중에 유일하게 화의 에너지를 띠는 것이 삼합이에요. 육합이나 암합이나 이런 거는 합력은, 합은 이루어지고 친근하고 친밀한 에너지의 결합력, 결속력은 있어도 이 에너지가 전체 구조를 흔들 만큼으로 강한 작용력을 끼치지는 못합니다. 근데 삼합은, 삼합은 전체 구조를 특히 천간의 구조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어, 이거를 뭐 그, 그 다른 표현으로 하면 어, 천간에 약한 글자들이 뒤집어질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해요. 전도. 어, 그러니까 이거를 뭐 적천수에서도 그, 어, 이렇게 그, 어, 뭔가 이렇게 성국관투 일관성, 어, 좌변 우변, 어, 뭐 공, 공롱, 어, 이렇게 그, 어, 롱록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성국, 성국, 신자진이면, 신, 신자진이면, 어, 신자진의 관성이 되는 게 무토나 기토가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이런 무기토들이 아주 뿌리가 약하고 미약했을 때는 원래 토극수가 돼야 되는데 역극이 된다라는 거죠. 역극이. 그래서 지지의 합력에 의해서 천간 글자도 이렇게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인데 그런 작용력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원국이나 아니면 대운이나 세운에 의해서 지지가 삼합국을 이룰 때는 어쨌든 그 팔자가 그 시기에, 그 대운의 시기나 세운의 시기에 커다란 어떤 그 변화나 작용력을 어떤 터닝 포인트나 tipping point나 이런 거를 겪을 수가 있어요. 그 에너지가 강해지기 때문에. 일간 대비 합해지는 에너지들이 뭐냐에 따라 가지고, 음, 뭐냐에 따라서 어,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다. 근데 여기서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정화일간이, 정화일간이 정관격을, 진중의, 진중의 계수가 임수로 올라가가지고 정관격을 이루고 있는데, 진이 그냥, 어, 그냥 보면 원래는 상관이잖아요. 그렇죠? 십성으로 보면. 근데 이게 잡기 진중의 계수에서 어, 임수로 올라가가지고 이거를 따지게 되면 어, 이것도 굉장히 논리가 다양할 수 있는데 진술충미 중에는 다, 다 어때요? 안에 있는 중기나 여기가 어, 이 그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냐면 다 음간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음간으로만. 그러니까 이 진술충미는 한 계절을 마무리 짓고 방합이나 삼합이나 마무리 짓고 다음 스텝을 열어가는 그러한 현실적이고 실질적이고 전, 이게 절충하고 완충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기적인 상징적인 에너지로 자리매김을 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물질적인 어떤 체감적인 그러한 에너지. 그러니까 이, 이 진중에, 진중에 이를테면 무토라든지 을목이라든지 계수라든지 이런 에너지는 실제적으로 보면 이게 음목으로 음수로 이렇게 지지의 장간에 내재돼 있지만, 이렇게 그 지장간에 들어와 있지만 이 에너지는 실제로 갑목이나 임수나 이런 에너지도 이런 형적인, 형이상학적인 에너지도 이게 체화돼서 질화돼서 여기 들어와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잡기에서는 이렇게 뭔가 형태를 음양을 바꿔가지고 투간이 돼도 그걸 격을 잡는다라는 논리예요. 그래서 본래는 이게 정관격이 돼서 합을 하고 있는데 예, 예를 들어서 이 진토를, 진토를 강화시키는, 그죠? 신이나 자가 오면 정관격이 더 튼튼하게 된 거지.
원래는 어때요? 십이운성으로 보면 이거 입묘시키는 작용을 하고, 그렇죠? 입묘작용도 하고 토극수의 작용도 있는 거예요. 진중에 임수가 올라오는 거는 어, 이를테면 뭐 예를 들어서 신중에 임수가 올라온 것보다는 훨씬 에너지가 약하죠. 물론 기세적인 측면에서는 임진 백호로 들어있고 이건 장생으로 놓여있고 이런 부분은 또 따져주는 거예요. 그, 그 정관의 어떤 그 결, 내재되어 있는 성향, 속성, 음, 힘은 이게 셀지 몰라도 이, 이 에너지를 임진 백호로 쓴다라는 거는 이 경우는 조금 더 범용성이 넓은 정관의 형태가 되고, 여기는 약간 권력성인자나 무슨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그런 정관이나 이렇게 구분이 되는 거예요. 어, 이해되시나요? 어, 이러, 이렇게도 이제 따지는데 어쨌든 어, 이렇게 그, 어, 뭔가 지지에 이런 신이나 자가 오면 어, 이 뭔가 정관의 동태들이, 그렇죠? 어, 그러니까 항상 어, 이렇게 신자진이 있으면 신, 신진이 있거나 자진이 있거나 신, 자신이 있거나 어, 자, 이, 이럴 때 천간에 임수가 있고 계수가 이렇게 투간이 돼 있을 때 어, 지지에 있는 에너지들이 가장 약한 게 진하고 신의 결합이겠죠. 그렇죠? 왕지가 빠진 거. 왕지가 빠진 거. 그러니까 본래의 결합력은 삼합은, 삼합은 삼합의 운동성의 왕지 중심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왜냐하면 신자진은 겨울 운동, 수의 운동이고 해자축 운동이고 하니까 방합이나 삼합을 해서 자기 모습을 안 바꾸던 게 왕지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월지가 신자진이라고 하더라도 월지가 자수일 때가 가장 그 합력이나 결속력이 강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분해서 구분해서 디테일하게 따져 들어가 보면 어때요? 굉장히 음, 이렇게 고려할 상황들이 많다라는 거지. 근데 어쨌든 지지에서는 진도, 신도, 자도 수운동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수의 운동성의 대표주자인 임수나 계수가 천간에 이렇게 투간이 되면 이렇게 중간에 자수가 빠져 있다라고 하더라도 자중의 임수, 자중의 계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천간에 드러나 있으면 이거를 어, 설하고 선생 같은 경우는 천간의 유인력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천간에서 뭔가 그걸 끌어주는 인자들이 있으면 이 합의 결속력이 더 어떻다? 공고해진다. 아, 공고해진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자나 신이 있으면 이런 에너지들이 강하겠죠. 그렇죠? 이건 생기를 끼고 있기 때문에 강하게 자수가 생기에 의해서 움직인다라는 거고, 이게 다 신자진, 신자진 수극이 되는데 이건 약간 진은 묘고지니까 이렇게 수렴되는 정적인 에너지로 수렴되는 그런 형태를 띠는 거고, 그러니까 이걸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따져가고 그런 부분들이 같은 합이라고 하더라도 일간이 느끼기에는 정관인데 관성인데 관성의 동태가 모습이 자극력이 어떻겠다라는 건 구체적으로 따져 들어가는 거죠. 근데 여기서 격의 입장에서 큰 아웃라인으로 볼 수 있는 건, 아웃라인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약한 에너지가 지지에서 이렇게 자운이나 신운 이런 에너지가 오면 합에 의해서, 합의 결속력에 의해서 정관이 어때요? 더 튼튼해진다. 정관이 더 보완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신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천간에 임계수, 임계가 없었다. 이랬을 때는 천간에 임수나 계수가 왔을 때, 그렇죠? 어, 임수나 계수가 왔을 때 이거는 본래는 재격인데, 그렇죠? 어, 인성을 쓰잖아요, 그렇죠? 어, 인수로 수생목에서 쓰는 구조인데, 음, 그러니까 특히 진중의 계수 어? 올라올 수 있고 진중의 임수가 반응할 수 있겠죠, 그렇죠? 어, 그럴 경우에는 격이 변한다. 아, 본래 만약에 이런 글자 없이 진만 이렇게 봤다라고 하면, 그렇죠? 어, 봤다라고 하면 이 사람은 그냥 재격인 거예요, 그렇죠? 어, 재격인데 뭔가 아, 진중에 천간의 대운이 임, 임, 임대운이나 계대운이 오면 이럴 때는 어, 이렇게 뭐 재격 나머지 글자들이 반응하는 걸 살펴봐야 됩니다, 그렇죠? 음. 아니면 이렇게 신진이 돼 있고 이렇게 임계가 됐기 때문에 이 진이 재성의 작용력보다는, 그렇죠? 어, 인성의 작용력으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특히 월지가 이렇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격이 변격이 된다. 어, 그러니까 천간의 생극제와 지지의 합형충파해를 살펴보면서 어, 이런 그 격의 관점에서 살핀다라고 하면 성이 있을 수 있고 폐가 있을 수 있는 부분들이 이 월지가 작동을 하고 반응을 하는 그러한 시기, 시점, 대운. 음? 음. 어, 그리고 어, 이렇게 그 어, 이렇게 이 시스템적으로도 아니면 팔자의 구조상으로도 어, 항상 이렇게 다섯 번째 대운의 천간은 누구나 천간 오 합을 하게 돼 있어요. 다섯 번째 대운에. 예, 그리고 여섯 번째 대운에는 월지를 육충을 하게끔 돼 있어요. 음, 그런 변화 변동을 누구나 어떤 구조들이든지 간에 갖는다. 근데 외부에서 오는 합과 충의 에너지를 원국에서 얼마만큼 조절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고 반응할 수 있는 작용력이나 구조에 따라 가지고 그게 변하거나 변하지 않거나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런 부분들이. 음, 어, 그래서 어, 그거 그렇게 이제 다, 다 맞, 그렇죠. 왜냐하면 월지에서, 월주에서 대운이 나왔기 때문에 역운으로 가든 순운으로 가든 어, 이렇게 다섯 번째 대운의 천간에서는 월간하고 합을 하게 돼 있고, 음, 여섯 번째 대운의 지지에서는 충을 하게끔 돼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그런 구조는 예외 없이 공통적으로 어, 적용을 하게 된다. 정일간이 진월을 생하고 임이 있어서 정관격이죠, 그렇죠? 음, 그런데 진해는 진해는 이 무토도 있고, 그쵸? 어, 을목도 있고, 어, 예를 들어서 어, 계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쵸? 어, 계수도. 음. 그러면 어, 이게 정관격인데 격의 입장에서 보면 을목이 들어오는 거는 정관이라고 하는 격하고 을목은 어, 편, 이게 편인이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뭐 어, 물론 정인, 정인하고의 과, 관련성만큼은 조금 뭐 이렇게 차별, 차이가 날 수 있을지 몰라도 관인상생하는 데는 큰 흐름을 쫓아가는 데는 큰 어떤 그 부조화가 없다 말이죠. 그렇죠? 음, 없는데 예를 들어서 진중에 무토가 올라오거나 진중에 계수가 올라올 때는 진중에 계수가 올라올 때는 관살 혼잡이 이루어지는 거고 진중에 무토가 올라올 때는 상관, 견, 관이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상관, 견관은 어, 이것도 그 그러니까 옛날 고서하고 현대하고의 가장 언매칭, 언밸런스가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상관, 견관, 위화백단이에요. 음. 너무 그 리얼하게 표현을 해놨기 때문에 예, 많은 사람들이 그 상관견관이 되거나 뭐 이러면 아주 안 좋은 걸로 알아요. 어. 근데 당연히 옛날에 안정적인 어떤 그 구조의 질서 체계 속에서는 어, 안정화돼야 될 그런 보수적인 관이 흔들리는 거를 싫어했단 말이에요. 이 긍정적으로 판단을 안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때요? 그거를 안 좋게 통변을 한 거예요. 음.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어, 있는 직이 뭐 변화된다든지 변동된다든지, 그렇죠? 어, 다른 잡 체인지가 일어난다든지, 예. 뭐 이런 이런 경우, 그러니까 아예 그 무슨 어, 이렇게 물론 어, 원국에 작용하는 부분을 좀 봐야 되겠지만, 뭐 아, 이게 아주 그 뭐 구설 시비로 이렇게 비화될 수도 있고, 어, 그게 뭐 직장 변동이나 이런 곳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다. 아, 어쨌든 이런 경우는 어, 이렇게 갑목이나 을목에 예, 진중에 무토가 올라왔는데 운에서 무대운이 왔는데 아니면 무년이 왔는데 이런 게 원국이 없다라고 하면 꼼짝없이 임수는 어때요? 토극수를 받는다라는 거죠. 이 토극수가 그대로 상관 경관의 형태로 노출이 된다라는 거죠. 음. 이게 월지에서 올라오고 월지의 직업궁, 사회궁, 환경궁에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예, 그러한 작용력이 더 크다라는 거예요. 일지나 시지에서 올라오는 것보다도. 그렇죠? 어. 그래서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이를테면 예를 들어 술월에, 술월에, 어, 술월에 그렇죠? 신정무가 있으니까 무토가 기토로 올라가서 임수일간이 어, 임오일주가 돼가지고 어, 제왕생관이 돼서 관성을 쓰는 이런 구조인데, 술중에도 무토가 또 있겠죠, 그렇죠? 술중의 무토하고 진중의 무토도 또 구분이 되는 거예요. 어, 여기는 음, 그렇죠? 어, 아, 뭐 하여튼 그건 이제 나중에 보고, 근데 이렇게 무토가 올라오면 똑같이 이렇게, 그죠? 어, 이렇게 관살 혼잡이 되고, 어? 혼잡이 되고, 어, 그, 그 이게 제왕생관이 되는 격이, 제왕생관이 되는 격이 이게 뭐가 된다? 재생살로 간다라는 거예요. 관살 혼잡의 재생살로 간다라는 거죠. 그럼 관살 혼잡의 재생살이라는 건 뭐냐면, 이, 이런 거는 어떤 형태냐면, 이 예를 들어서 그냥 흔히 이해하기 쉽게 공무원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공무원을 했는데 이, 이 무토가 와가지고 어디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무슨 라이온스 클럽 회장 <laughs> 아니면 선출직 뭐가 오는 거예요. 어? 올해같이 온단 말이야. 어? 어. 오면 그거 하느라고 그거 하느라고 거기에 재물이 재화가 투여가 되는 거지. 투자가 되는 거지. 근데 내가 관도 감당하고 있는데 살이 결국은 더 커져가지고 두 개 관을 내가 다 어때요? 음, 감당하지 못하는 정도가 되는 거예요. 어, 재물이 손실되든지, 에? 뭔가 스트레스를 받든지, 음? 음, 뭔가 선거에 떨어지든지, <laughs> 사업이 망하든지. 아니, 이게, 이게 해석은 그렇게 이걸 해석을 못하기 때문에 이 고서를, 고전을 공부하기 어려운 거지, 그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투잡한다고, 투잡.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이 기토를 쓰다가, 어? 기토를 어, 뭐 하다가, 어, 재성을 깔고 있으니까 거기서 나오는 돈이, compensation이 음, 불만족스러워. 어, 그래서 뭔가 어, 사이드로 이렇게 <laughs> 투잡이나 뭔가 사업을 벌이는 거예요. 어. 근데 그거 하다가 직장도 잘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이게 몸만 상하고 건강 안 좋아지고 스트레스 받고 그런 현상이 된다라는 거지. 음. 그러니까 어, 이렇게. 그리고 임월의 해수 건록이잖아요. 그렇죠? 건록인데 기가 투간을 하면, 기가 투출을 하면 건록용 관격이다. 음. 물론 이걸 이제 그 천간론이라고 하는 천간 각각의 글자들의 속성에 따라 가지고, 자, 임수가 다르고 계수가 다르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임수에 매칭이 되는 토의 형태가 있고, 어? 긍정적으로 뭔가 이렇게 우호적으로, 음. 또 어, 계수에 매칭이, 그러니까 계수에 매칭이 되는 그런 토의 모습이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우리가 흔히 이렇게 기토탁임이라고 얘기하는 게, 예, 보편적으로는 임수라고 하는 양간의 관의 작용을 하기에는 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 그게 해로 놓였기 때문에, 기사나 뭐 기미로 놓인 게 아니라 해로 놓였기 때문에 더 약할 수가 있다. 왜냐하면 이게 해수를 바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렇든 저렇든 격의 입장에서는 어떻다? 성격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격으로 성격을 놓고 또 그 기토를 용해가지고 기토를